그래서 한동안은 우리가 이런 어, 사용자 입장에서의 경험만 막 강조를 갖다 하다 보니까 너무 이상적인 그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거가 좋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게 제대로 제공되기 위해서는 사업자 입장에서의 에, 새로운 투비점도 필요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투비점을 기획하는 기획자의 입장이라면 사용자 입장에서 어떤 경험을 하느냐, 그 다음에 회사 입장에서 어떤 경험을 제공할 거냐, 이 두 가지 점이 동시에 고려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번 주에 할 거는 사용자 입장에서 어떤 경험을 투비점으로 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다음 주에는 제공자 입장에서 어떤 경험을 제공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조정이 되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 주서부터 삼 주 동안은 우리가 기획 단계에서 만들어냈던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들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 시스템을 만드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우리 수업에서 코딩을 다루지는 않을 텐데, 그러나 설계 단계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 설계 단계가 우리 개발팀하고 어, 자연스럽게 잘 연결되었을 때 제품이 만들어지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동일한 아, 어떤 오류를 갖다 반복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다음 오는 삼 주는 자, 이런 사용자 입장과 어, 이 회사의 입장에서의 투비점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투비점을 어떻게 실제 시스템에다가 적용할 거냐. 그래서 아키텍처하고 인터랙션하고 인터페이스, 이 세 가지를 갖다 설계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그걸 어떻게 또 평가할 것인 것까지 해가지고 이제 전체 과정이 마무리가 되게 돼요. 자, 그래서 컨셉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방금 이야기한 대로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에서 잘 변하지 않는 기능과 구조와 그리고 표현 방법에 대한 개념적인 모델을 의미해요. 여기서 이제 몇 가지 키워드가 있죠. 첫 번째는 컨셉, 컨셉이라고 하는 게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것들이 아니라 컨셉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만들어질 것에 대한 설명인데, 무엇을 설명하느냐? 앞으로 만들어질 것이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어떤 구조를 띠고 있고 또 어떻게 표현되는가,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는 잘 알겠는데, 그러면은 이게 개념적 모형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 실제로 구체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나 프로덕트가 아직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디테일하게 무슨 기능을 가지고 무슨 아, 구조를 가지고 있다, 있다는 거를 시스템 개발 측면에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가 인식하고 있는 그 측면에서 우리가 기능과 구조와 그리고 표현 방법을 설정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컨셉을 만든다는 건 앞으로 우리가 만들 거가 있는데 그게 아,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지는 않지만 사용자 입장에서 봤었을 때 어떤 기능이나 어떤 구조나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대한 러프한 description이다. 이게 컨셉이에요. 그래서 이 컨셉을 갖다가 만들 때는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고, 아까 전체적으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as is가 나왔어요. 이 as is를 갖다 바탕으로 해서 시스템의 구조와 기능과 표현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대로 여기서 점프를 해서 가게 되면은 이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연결시킬 수 있는 브릿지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브릿지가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컨셉 모델과 비즈니스 모델 요 두 가지죠. 그래서 요걸 다음 주에 할 거고 요거를 이번 주에 할 거예요. 근데 둘 다 결과는 어떤 구조와 어떤 기능과 어떤 표현 방법을 가질 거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오는 삼 주 동안에 그걸 실제로 시스템에 어떻게 반영할 거냐 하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구조를 보게 되면은 기획 단계에 우리가 와 있고요. 기획 단계에서 컨셉 모델에 대한 이야, 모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비즈니스 모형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 둘 간의 조정을 거쳐서 실제로 제품의 기능과 구조와 표현이 어떻게 되는가를 알게 된 다음엔 그거에 따라서 설계에 들어가는 그런 형태를 가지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컨셉 디자인이 꼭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분석해서 바로 개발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충분히 많은 다양한 대안들을 검토해 보고 그거에 대한 가능성을 타진해 보기 전에 너무 급하게 하나에 확 하고 몰입돼 버리는 그런 어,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더 좋은 대안도 있었는데 우리가 분석 후에 너무 급하게 개발에 들어가 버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대안들을 갖다 충분히 검토할 수 없었다라는 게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어려운 점들이었기 때문에 그걸 한 템포 쉬어가는 거예요. 한 템포 쉬면서 자, 이런 as is 모델이 있었을 때 가장 적합한 컨셉은 무엇일까를 찾는 거고, 이제 그런 걸 찾을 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현재 as is 모델에서 어디에 우리 사용자가 needs나 conflict를 가지고 있느냐. 우리가 지난번 이해관계자 분석이나 과업 분석이나 또는 맥락 분석을 하면서 많이 봤던 게 어느 부분에 텐션이 있고 어느 부분에 conflict가 있는지를 갖다가 열심히 봤댔어요. 이제 그런 텐션이나 conflict를 중심으로 해서 아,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 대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갖다가 우리가 중점적으로 여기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분석 단계에서 관계자 분석이나 과업 분석이나 또는 맥락 분석에서 우리가 목격했던 여러 가지 갈등과 아, 긴장, 그러한 것들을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모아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갈등이 있었을 때 기존에 있었던 어떤 시스템이나 기능의 component를 없애거나 변경시켜서 우리가 그 갈등을 없앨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초음파 센서로 키 재는 거다 하면 이렇게 자, 자로 탁 재는 그게 없어지는 거고, 또는 어떤 모순적인 내용들을 분리해서 시간이나 공간으로 분리해서 conflict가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또는 보조 도구를 더해서 conflict를 갖다 줄이는 방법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conflict를 줄이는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 빼기, 더하기, 그리고 어, 나누기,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컨셉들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런 새로운 컨셉들을 갖다 많이 만들어낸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공들여서 아, 막 엄청나게 디테일한 컨셉 모형을 이 단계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단계에서는 아이디어를 툭툭툭툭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어떨까? 저렇게 보면 어떨까? 이런 형태의 굉장히 가벼운 아이디어들을 갖다 tossing하는 작업을 먼저 해요.
그렇게 해서 보통 아, 뭐 한 백 개에서 이백 개, 삼백 개의 컨셉들 후보들이 쫙 모이면 이제 그거를 심사하고 채점하는 단계를 거쳐갑니다. 이렇게 심사하고 채점하는 단계를 거쳐갈 때에는 우리가 앞서서 분석 단계에서 사용자들에게 어떤 골이 있고 목표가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어떤 사용성의 속성들을 중요한 속성으로 여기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혈압을 측정하는 건데 혈압 측정할 때 어, 앞에서 나왔던 어, 효율성, 정확성, 유연성 같은 사용성의 속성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저기에서 conflict가 많이 발생하더라. 그러면 그런 conflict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본다는 거죠. 그래서 심사하게 하고 그걸 갖다 채점하는 이 단계를 거쳐서 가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후보 컨셉이 보통 한 두 개, 많아야 세 개 정도로 줄여듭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클래스에서 프로젝트를 할 때는 나는 두 개 정도를 만드는 거를 추천을 해요. 현업에서 할 때에는 보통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후보 컨셉을 도출을 합니다. 그것들을 갖다가 하나 딱 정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복수개를 가져가는 이유는 아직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컨셉이 뒷단계에 있는 비즈니스 모델에서 얼마나 받아들여질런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컨셉 후보로서 한 두 개 정도를 가지고 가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클래스 프로젝트를 할 때 한 두 개 정도의 컨셉을 가지고 언제든지 나는 바꿔 탈 수 있다. 그걸 요새 그냥 사람들이 많은 쉽게 얘기하면 피벗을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피벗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피벗을 하고 나면은 각각의 컨셉에 대해서 메타포라고 하는 걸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우리 메타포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실제 세상에 이미 존재하는 어떤 대상이죠. 근데 우리가 앞으로 만들 제품이나 서비스는 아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걔네들을 갖다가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존에 이미 잘 알고 있는 컨셉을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잘 알고 있는 컨셉을 이용해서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의 컨셉을 찾은 과정을 우리가 메타포를 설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메타포 설계를 갖다 진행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시스템 제원이라고 해서 시스템 feature라고 해서 구조적인 특징, 기능적인 특징, 그리고 표현적인 특징이 세 개가 있고 그 각각 밑에는 또 세 개씩의 하위 속성들이 있어요. 정보라든지 범주라든지 관계, 목적, 동작, 행위, 시각, 청각, 촉각 이러한 것들이 시스템의 feature들이에요. 시스템의 제원들이. 그럼 이런 시스템의 제원들이 우리가 앞서서 분석 과정을 거치면서 이 제원들이 어떻게 만, 어떤 제원들이 파악이 됐는지를 분석 과정에서 만들어낸 document들을 가지고 찾아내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분석 과정에서 질보다 양이다, 많이 만들수록 좋다고 했던 이유는 이런 시스템의 제원들을 우리가 풍부하게 만들어 가기 위해서 했고, 이제 그런 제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후보 메타포를 갖다 도출을 해요. 이 후보 메타포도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고 그 중에서 그 후보 메타포하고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시스템 간의 일치도 조사를 하는데, 그거를 구조와 기능과 표현이라고 하는 시스템의 feature를 기반으로 해서 이 둘 간에 얼마나 일치도가 있는가를 본 다음에 이것처럼 M, S M 플러스 S 플러스 M 플러스 S 플러스 M 마이너스 그 다음에 S 마이너스 M 마이너스의 메타포 평가를 합니다. 그렇게 평가를 해가지고 나온 걸 가지고 우리가 주 메타포를 선정을 해요. 아, 이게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컨셉과 가장 비슷하다. 근데 하나의 메타포만 가지고서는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컨셉을 다 설명하기 어렵다. 그랬을 때 보통 하나의 주 메타포에 두세 개의 보조 메타포를 합쳐서 하나의 제품에 대한 컨셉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컨셉을 구체화한다는 거는 우리 주 메타포가 뭐고 보조 메타포가 뭔지를 갖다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런 스텝 오에서 메타포 모형을 이와 같이 구축을 하고 얘네들을 component diagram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서 우리의 컨셉을 구체화시켜 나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메타포 모형을 통해서 아, 기능과 구조와 표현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하는 걸 표현해 놓는 것이 컨셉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컨셉 모델을 통해서 마음검진 같은 경우에 어떤 구조와 어떤 기능과 어떤 표현이 있느냐 하는 것을 기존에 있었던 컨셉의 메타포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컨셉 모형이라는 거는 사용자의 입장에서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제품과 서비스의 컨셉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거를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이 시스템이 사람들에게 이런 좋은 경험을 주려면 어떤 기능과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설명하려고 그러면 되게 어려우니까 우리가 기존에 잘 알고 있던 컨셉, 그거가 메타포죠. 그래서 그 메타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의 개념을 구체화시키는 작업을 하는 게 이 컨셉 모형을 만드는 거고요. 컨셉 모형의 결과물은 결국 어, 이 component diagram이라는 걸로 표현되는데, 그 component diagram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앞으로 만들 제품이 어떤 구조와 기능과 표현을 가지고 있느냐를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메타포 컨셉을 통해서 주 메타포와 보조 메타포, 하나 이상의 보조 메타포를 가지고 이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작업이 끝내고 나면 아까, 아, 지금까지 분석 단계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발표했던 그 굉장히 많은 그런 정보들이 앞으로 만들 제품의 컨셉으로 집약되는, 축약되는 그런 경험을 갖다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